이제 클래스랑 window form 파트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 조건문 반복문은 큰 차이는 없었고 뭐 자바에서는 for에서 뭐 이런 식으로 쓰고 C샵에서는 뭐 이렇게 쓴다는 거 정도? 반복문에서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랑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저번에 언급하진 않았지만 아마 처음 C샵 제가 잠깐 다뤘을 때 goto문도 아마 언급을 했을 거예요. C 언어에는 그 goto문이 C샵이랑 C에는 명시적으로 있고 자바에는 없다 정도? 뭐 자바에도 goto 비슷한 게 있긴 한데 이렇게 goto 문법이 있진 않으니까 뭐 이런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 빼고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 사실 클래스도 거의 똑같아요. 자바에서의 클래스랑 모습이 거의 똑같죠. 다만 좀 다른 게 있다면 이렇게 이제 앞에 접근 제한자, 그러니까 뭐 public이나 아 아니면 private 이런 게 없으면 자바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만약에 없다. 근데 만약에 뭐 같은 패키지 안에 있다. 네. 뭐 이러한 이제 규칙이 있었다면 그 C샵에서는 이렇게 접근 제한자가 앞에 없으면 무조건 private으로 봅니다. 무조건 private으로 봐요. 뭐 그런 차이가 있고요. 그거 외에는 뭐 접근 제한 다 쓰는 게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바에서는 뭐 private int age 적고 public 뭐 int get age, 뭐 public void set age, 뭐 이렇게 적었다면은 요건 약간 자바에서 쓰는 스타일이었다면 C샵에서는 보통 이렇게 썼었죠. public int age하고 get set 어 이런 방식을 많이 썼습니다. 그거 외에는 뭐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instance에 대해서도 제가 저번에 설명했지만 이거 자체를 instance라고 하는 것도 맞지만요. 엄밀한 정의는 여기 new 키워드랑 생성자가 붙은 이 덩어리를 instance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이 덩어리를 instance라고 보는 게 맞아요. 형욱, 제 말 이해했어요?
그래서 뭐 클래스에 뭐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추상화한다는 거는 학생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서 내가 필요한 특징만 모아놓는 거. 뭐 지금 여기서는 ID, name, grade, major, birthday 이렇게 했지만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public string gender, public string name, 뭐 public int age 뭐 이렇게 세 개의 정보만 필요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이름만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내가 편할 때, 내가 필요할 때마다 알아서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형성이랑 상속, 자바에서 지겹게 설명했고요. 그리고 캡슐화에 대해서도 제가 살짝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말하는 캡슐화는 뭐냐면, 뭐, private, public, 이렇게 나눠서, 뭐, 이렇게 접근 제한자를 나눠가지고, 이제 뭐, getter, setter로 접근하는 그런 거를 이제 캡슐화라고 지금 요 C샵 책에서는 설명하는데, 자바 책에서는 캡슐화를 조금 다른 방식으로 설명을 했었습니다. 자바에서의 그 캡슐화는요, 자바에서의 캡슐화는 뭐 이게 뭐 Snivel cap, sneeze cap, 뭐 sniffle cap에 각각 take라는 함수가 있다 칩시다. 그래서 이 감기 환자는요, 뭐 take Snivel, 뭐 take sneeze cap, take sniffle cap 이렇게 이제 세 개의 약을 복용하는데 약의 복용 순서가 중요하다면 이걸 호출하는 사람이 요거의 순서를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캡슐화를 똑바로 못하게 되면은 이 순서를 틀리게 됐을 때 뭔가 코드가 복잡해지고 읽기가 힘들어지고 또 버그가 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캡슐화를 어떻게 하냐면 이런 복합 클래스, 뭐 sneeze cap에 요 클래스들에 있는 내용, 이 클래스들에 있는 method를 갖다 쓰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method 하나 만들고 그거를 take라는 method 하나에서 이렇게 통합을 해서 불러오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는 뭐 콧물 감기약 먹어, 재채기 감기약 먹어, 코막힘 감기약 먹어 라고 하는 거고 얘는 감기약 먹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내부적으로 알아서 처리를 하게 되고 그리고 굉장히 심플해지죠. 음. 그래서 뭐 그냥 복용 순서를 잘 몰라도, 그러니까 그 method 호출 순서를 몰라도 알아서 호출이 잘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의 method 안에 올인원 하는 이런 거를 캡슐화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추상화 뭐 이런 거. 캡슐화 제가 설명했고요, 방금. 상속, 자바에서 지겹게 설명 들었고, 다형성 역시도 자바에서 설명을 많이 들었습니다. 자, 우리 이제 Visual Studio를 한번 켜볼까요? 그 다음에 새 프로젝트 하나 만들고요. 여기 콘솔 앱 .NET Framework로 만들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사용하시는 적당한 위치에 공유 폴더 만드시고, Hello C# 001 적당한 위치에 공유 폴더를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 추가합니다. 자, 클래스 추가해서 네, animal 하고 이거를 이제 internal을 public으로 좀 바꿔주시고 이 안에다가 뭐 public string name get set, 뭐 public int age 적고 뭐 public 뭐 void sleep. 마우스 오른쪽 클릭, 여기 프로젝트 부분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추가해 가서 새 항목 가시든지 아니 추가해서 여기서 뭐 이제 클래스 클릭하셔도 되고 sleep 해가지고 뭐 이 안에다가 뭐 잠을 잔다. name 동물은 잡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생성자도 만들 수 있어요. public 뭐 animal. 그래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생성자가 비어있는 생성자가 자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생성자를 overloading하면 비어있는 생성자는 지워져요. 즉, 뭐, 이제 뭐, new animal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public void eat 그래서 애쥐살답게 많이 먹습니다. 뭐 7살답게 먹습니다. 2살답게 먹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용천님, 지금 제가 말한 거 요거 있잖아요. 이 말이 혹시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제가 요거 빨간 색깔로 표시한 말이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코드는요. 제가 만약에 메인에다가 이거 적으면은 빨간 줄이 뜰까요? 아니면은 그 빨간 줄이 안 뜰까요? 지금 이 상태에서. 빨간 줄이 어떻게 된다고? 안 뜨죠? 지금 생성자가 내가 안 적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지금 그냥 내부적으로 암묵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죠? 네. 근데 자, 만약에 여기다 내가 이런 생성자를 내가 넣었다면은 이게 빨간 줄이 뜨겠죠? 대신에 여기에 뭐 뭔가 그 string 값을 넣어야 빨간 줄이 안 뜨겠죠? 그런 이야기 한 거예요. 이원진님, 무슨 소린지 이해했어요? 모르겠어요?
원래 그렇게 자동으로
그거 자바도 원래 자동으로 이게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거 설명하려는 건 아니었는데 이거 그냥 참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해를 못 하신 분이 있으니까 간단하게 보여줄게요. 자, 이원진 여기까지 좀 적었어요? 자, 그럼 보세요, 그냥. 따라 적지 말고 여러분 그냥 보세요. 봐봐요. 지금 여기에서는 일단 요게 지금 에러가 안 나거든요. 이게 에러가 안 나요. 이유는 여기 이렇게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생성자 있죠? 이 괄호 안에 있는 거를 매개 변수라고 한다는 건 알고 있죠, 원진? 파라메터 혹은 매개 변수라고 부르잖아, 우리가. 그게 지금 없는 게 자동으로 지금 깔려 있다고요. 자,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에다가 요런 생성자를 내가 추가했어요. 만약에 내가 이런 생성자를 추가하면은 여기서 이제 에러가 납니다. 왜 에러가 나냐면, 지금 이런 생성자를 내가 만약에 추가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비어있는 생성자가 삭제가 돼요. 이원진 무슨 소리인지 이해했어요? 이거 자바에도 있는 특징입니다. 용철님 아시겠죠? 네. 어때? 코드로 보니까 조금 더 와닿죠? 그래서 이런 생성자를 추가하면 기존의 빈 생성자는 삭제되고요. 빈 생성자도 쓰고 싶다면 이렇게 추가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추가해야 된다는 소리가 무슨 소리냐? 내가 비어있는 생성자도 쓰고 싶어. 그러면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비어있는 것도 있고 안 비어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명시적으로 써주면은 에러가 안 납니다. 이원진, 노용천 이해했어요? 우리 박지선님 이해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생성자 overloading이라고 부릅니다. 네, 하여튼 그렇게 적용이 되는 개념이고요. 일단 요거는 그냥 주석 처리해 둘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상속이라는 거를 배웠습니다. 자바에서의 상속 키워드 뭐였죠? 기억나세요? 이거였죠? C샵에서는 요겁니다. 자바에서의 그러면 인터페이스 구현 키워드 기억나세요? Implement였잖아요. 이거였죠? C샵에서는 이거예요. 그냥 이거 하나로 다 통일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요 Animal을 상속받는 Bear라는 클래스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원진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죠? 자, Bear 클래스 만들고 이번에는 앞에 public 붙이고 콜론하고 Animal 붙입니다. 그래서 뭐 public 뭐 더블 뭐 킬로그램, 몸무게.
뭐 public string color, 몸의 색깔. 아, 곰의 몸무게만 합시다. 귀찮으니까. public 그 다음에 뭐 void hunt, 킬로그램의 육중한 몸으로 사냥감을 사냥합니다. 뭐 몇 킬로그램의 몸으로 사냥합니다. 이런 식으로 적어 봅니다. 혹시 원진이 제가 너무 빨리 해서 animal 못 적은 거 아니죠? 못 적었어요, 혹시? 어, 이제 bear 적고 있죠? 네, 다 적으면 얘기해줘요. 우리 용천님도 다 적었어요? 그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는 거는 이제 그 상속이랑 다형성 부분입니다. 물론 자바에서 이미 언급은 했지만, 이미 언급했지만 다시 한번 그냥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추상화 말로 설명했고, 캡슐화 말로 설명했고, 요거 두 개 지금 같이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에 program.cs 갑니다. program.cs 한번 가보세요. 그 다음에 bear, b는 뭐 new, bear. 자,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여기 b.name foo, b.age 뭐 2살, 뭐 b.kilogram은 10kg, 10.5kg. 그래서 name과 age는 animal에 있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bear 클래스 안에 직접적으로 적진 않았지만 bear는 animal을 상속했으므로 name, age 속성을 가져요. 그래서 뭐 이 곰탱이가 먹기도 하고 잠도 자고 사냥도 가능합니다. 왜냐? 동물이니까 동물 같은 경우는 이제 먹고 자는 기능 추가해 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먹고 자는 것도 되고 몸으로서 사냥하는 것도 됩니다. 한번 실행해 보세요.
푸동물은 잡니다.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네. 하여튼 요 푸, 그리고 2살, 10.5kg, 이런 내용들이 잘 들어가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형성에 의해서 이런 게 가능합니다. Animal, 뭐 my bear, new bear. 다형성에 의해 가능해요. 그래서 뭐 왼쪽 클래스는 조상 혹은 인터페이스가 올 수 있고요. 오른쪽 부분은 해당 클래스의 자손 혹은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다형성입니다. 다만 이제 다형성을 했다면은 이런 식의 형 변환은 좀 필요해요. 다형성을 사용해서 오른쪽 부분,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 부분 이거, 오른쪽 부분의 속성이나 method 사용하기 위해서는 형 변환이 필요해요. C샵에서 형 변환하는 방법은 뭐 자바랑 동일하게 괄호를 쓰는 방법이 있고요. As 키워드 쓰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형 변환을 자바 스타일로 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바 스타일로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게 왼쪽에는 animal, 오른쪽에 bear가 가능한 이유는 animal이 이 bear의 조상이라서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클래스랑 상속, 다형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저번에도 드렸고 자바에서 드렸지만 한 번 더 드려봤고요. 네, 요거 한번 복습 한번 해보세요.